네, 삽목을 하실 때 여러 가지 조건을 선택하실 수 있는데요. 자, 일단 루팅 파우더도 있고요. 루팅 파우더도 선택적으로 잘 맞으시는 분은 사용을 하시고 쓰지 않아도 뿌리 나는데 큰 뭐 지장은 없거든요. 근데 루팅 파우더를 바르면 뿌리 나는 시간이 조금은 단축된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피 배합, 상토, 지피, 녹소토, 펄라이트, 수태, 흑사를 가지고 이번에 삽목을 해보려고 합니다. 자, 처음에 자르실 때 칼을 사용하실 때요, 이 라이터로 불소독을 하시거나 소독 젤이나 소독수로 여기 칼날을 한번 소독을 해주세요. 자, 삽수를 자르실 때는 여기 갈색으로 이제 나무 껍질처럼 변하는 목질화된 부분이랑요, 연두색으로 아직 살아있는 여리여리한 줄기가 있어요. 그래서 여리여리한 줄기를 잘라주시면 됩니다. 하나 있는 거를 이렇게 잘라주시고, 여기도 삽수가 있는데요. 삼에서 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길이로 자르시면 됩니다. 보시면 이렇게 마디가 듬성듬성 마디 길이가 긴 웃자란 것도 있고요. 보시면 이렇게 마디가 촘촘한 것도 있어요. 이거는 마디의 간격이 조금 짧은 편이죠. 그래서 이 마디로만 삽수 길이를 재면은 너무 짧거나 길 수가 있기 때문에 저는 삼 센티미터에서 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길이로 삽수를 다듬어 주겠습니다. 턱잎을 모두 제거해 주세요. 이렇게 마른 턱잎을 다 떼어 주시고 정리하신 다음에 여기 보시면 공중 뿌리가 나오는 게 있어요. 여기 하얗게 뭔가 뿌리가 나오려는 이게 있으면 여기는 굳이 자르지 마시고, 이거는 물꽂이 해도 뿌리가 빨리 나고요. 흙에 심어도 빨리 뿌리가 날 수 있는 준비가 된 부분이기 때문에 이렇게 뿌리 날 것 같은 이런 지점이 보이시면 그대로 꽂으시면 됩니다. 그 외에는 이렇게 이렇게 조금 웃자라서 마디가 긴 것도 삼에서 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부분에 커팅을 하고, 커팅을 하실 때 맨 아랫부분은 하나 떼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를 서-, 생장점 부분에 자르시고, 여기도 턱잎을 제거한 다음에 여기 보시면 새순이 올라온 여기 자리가 보이실 거예요. 여기를 깨끗하게 제거하셔야 대화가 잘 안 생긴다고 합니다. 여기서, 여기서 대화가 잘 생긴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생장점 정리를 잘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 생장점 근처에 커팅 단면을 만들고 깨끗하게 잘라주세요. 그 다음에 필요하신 분은 그 다음에 밝은 재를 사용하실 분들은 단면을 콕 찍어서 전체적으로 잘 펴지게 하신 다음에 이 상태로 오 분이나 십 분 정도 말리시면 좋아요. 그래서 약간 단면이 살짝 마를 시간이 준 뒤에 뭐 녹소토나 지피, 상토 같은 재료에다가 꽂아주시면 됩니다. 네, 삽목이 끝난 삽수들입니다. 이제 자리를 잡고 뿌리가 나올 때까지 일주일에서 이 주일 정도 그대로 가만히 두면 됩니다.